일단은 뭐 요거 전술 잠깐 소개 좀 드릴까요, 여러분들? 지금 또 제가 쓰고 있는 요 전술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또 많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어, 포메이션은 똑같습니다. 포메이션은 똑같고 이제 전술이 조금 달라졌어. 개인 전술 보시면 원래 아마 제가 속도가, 속도가 느리고 패스가 길고 이랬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전개를 오히려 빠르게 하고 패스는 무난하게 해놨습니다. 왜냐? 요 패스가, 이 전개 속도를 빠르게 하면 애들이 빨리 뛰기 때문에 그만큼 좀 빠른 역습의 속도를 좀 살릴 수가 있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요 전개를 좀 빠르게 해놨고, 그리고 패스는 길게 하지 않고 그냥 적당하게, 뭐랄까요, 이 패스가 길면 얘네가 더 깊게 깊게 뛰기 때문에 그 롱패스가 잘릴 위험이 더 크잖아요. 그래서 좀 적당하게 패스를 두었다라는 거. 그리고 공격에서 패스는 과감한 패스. 어, 확실하게 이 중미들의 침투를 좀 적극적으로 살리고자 이렇게 해놨고요. 크로스는 투톱이지만 중앙 그냥 무난하게 두었습니다. 저는 혼합 크로스로 두어도 크로스를 잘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슈팅은 적당한 슛으로, 왜냐면 요 신중한 슛으로 내려서 중미들이 여기까지 다 들어가면 이 뒤에 막을 선수가 아예 없어. 그래서 몇 명의 선수는 좀 들어가되 또 몇 명은 또 지켜줄 수 있게끔. 어, 수비는 취향이시니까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요. 요 투톱은 뒤침이랑 넓은 지역, 확실히 윙이 없다 보니까 그냥 빈 공간 있으면 바로바로 뛰게 해주는 약간 요러한 그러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옛날에 삐딱 봤을 때 딱 그랬죠. 그리고 덕배는 공격 가담이랑 패박안 침투, 얘네가 사이드로 빠져주면 덕배가 패박안으로 들어와서 투톱이 되는, 다른 애와 이제 공격수처럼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중미도 공격 가담, 그리고 스위퍼까지 공격 가담하고 나머지는 아무것도 걸지 않았습니다. 참여도는 왜 안 건드냐 라는 질문이 왔는데 어, 그냥 굳이 걸 이유가 없을 것 같아서 안 걸었어요. 걸, 네, 제가 원래 걸고도 쓰고 했는데 그냥 거나 안 거나 뭐 나는 그렇게 큰 차이가 느껴지는 것 같진 않아. 그냥 밸런스 있게 하고자 이렇게 해놨고, 만약에 본인이 좀 고급의 풀백이다 그러면 솔직히 항상 오버랩 좀 걸어서 적극적으로 크로스 플레이를 해도 됩니다. 크로스 플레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항상 오버랩 걸고 적극적으로 올려서 크로스 플레이 하셔도 되고, 아니다 나는 그냥 좀 적당하게 무난하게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훈련 코치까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당연히 어, 투톱은 침투 침투 요 두 개가 있어야겠죠. 요게 그냥 무조건 일 티어고 요게 없다 그러면 요거 침투 패스 후 바로 침투를 먼저 쓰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요 씨엠은 침투 패스 후 바로 침투가 있어야 됩니다. 요걸로 이제 얘를 침투시켜서 어, 좀 번뜩이는 좀 약간 공격수처럼 쓸 거기 때문에 이 친구까지는 요거 챙겨주시길 바라겠고, 요 중미들은 그냥 스탠딩 태클이랑 재정비를 해놨어요. 요 친구들한테도 요거를 걸어 놓으면 조금 더 공격적일 수 있긴 하겠지만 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지금은 이거로 쓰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좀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풀백은 뭐 저처럼 뭐 재정비 크로스 양성 쓰셔도 되고요. 뭐 좌측의 재정비, 뭐 능몸의 재정비, 뭐 스탠딩 태클의 재정비 뭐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확실히 재정비는 조금 필수라는 거. 그리고 센터백들은 재정비, 스위퍼까지 다 재정비를 쓰고 있거든요. 요거는 좀 연구 중이에요. 좀 연구 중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다들 재정비가 있어서 그런지 라인을 좀 잘 지켜주는 그러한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오케이, 요 정도. 키보드로 드리블 잘하는 꿀팁? 어, 아까도 얘기 드렸는데 방향키로만 하시면 돼요. 방향키로만. 어? 아니 뭐해? 여기! 그렇지. 나이트. 오, 나이스. <laughs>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와! 뭐야 이거. 아 이거 골인데 나 키커 나는 거 알고 니어로 찾는데. 박보영의 거품 키스요? 제가 보영 누님 진짜 팬인데 이건 못 참지. 나는 그냥 은카 쓸 것 같아. 어때? 안으로 파고드는 거. 어때? 안으로 파고드는 거. 심리전. 오, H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반데이크! 그렇지. 아, 요 맛에 반데이크 써요. 삭. <laughs> 찌를지 몰랐지. 빵! <laughs> 찌를지 몰랐지. 호날두요. 부각! <laughs> 야, 씨, 웬만한 공격수보다 마무리가 야무지네. 뭔가 나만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만 그 카톡 프사 해놨었는데 막 애들이 갑자기 막 다 과속 스킨들 이후로 다 박보영 막 프사하니까 어 약간 나만의 배우를 뺏긴 느낌이더라고. 그 전부터 이제 헬로우 이, 우락교 이티 그거 보면서 팬이었는데. 와, 진짜 같이 촬영하면은 얼마나, 얼마나 떨릴까? 어, 마요가 더 좋아요. 제가 느끼기에도. 오케이? 슉! 일어나! 일어나! 야, 근데 저걸 막은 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맞은 건가? 으이, 그렇지. 힘있게. 삭. 사둘둘둘 괜찮지. 삭, 삭. 삭, 삭. 그렇지. 안 나오면 때려요. 그렇지. 네, 큐 눌렀다 뗐다 해요. 오, 드디어 넣었다. 오케이, 나이스. 아, 우파메카노가 너무 빠르다. 아, 까비. 아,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다행이다. 와. 와!
와!
붐붐부부붐.
피파온라인 포 키보드 슈챔, 피파하는 상인티비 Now! 지금 구독하세요.